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면 된다, 하면 된다, 그렇게 말을 많이 하곤 합니다. 최근에 어, 수능 시험을 보았던 수험생들도 책상에다가 메모지 하나에다가 탁 쓰든지 아니면 큰 종이에다가 글자를 뽑아가지고 책상 머리에 붙여놓기도 하죠. 아니면 머리띠를 두르고 머리띠에다가 써놓기도 합니다. 빨간 글씨로 서울대 하면 된다, 이렇게 써놓곤 합니다. 그에 반대해서 뭐 재미있자고 하는 말인 것 같은데 되면 한다, 되면 한다, 뭐 될성 싶은 일을 보고 그것만 하겠다, 뭐 그것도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어, 제가 군 생활을 제이 수송교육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했습니다. 이제 갓 이제 군대에 들어온 병사들이 이제 운전병으로 훈련되는 과정을 이제 교육하는 그 부대였는데, 육군 부대였지만 해병대도 운전병은 필요하니까 해병대에서 운전 교육을 받으러 오는 병사들이 있었습니다. 육군 소속 병사들과 해병대 소속 병사들은 서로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묘한 신경전이 있었던 것이죠. 해병대가 잘나니까 조금 배가 아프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신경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뭐 해병대를 그렇게 육군으로 갔다 보니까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보이는 것 중에 하나 부러운 게 있었습니다. 뭐가 부러우냐니까 군가가 너무 부러웠습니다. 해병대는 군가가 다릅니다. 뭐 똑같은 것도 모르겠지만 해병대 군가가 따로 있습니다. 너무너무 군가가 딱딱딱딱 힘이 있고 사생결단을 얘기하는 그런 멋있는 군가들이 해병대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부러웠는데 또 개중에는 특전사로 가기로 결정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전사의 구호도 아주 멋있었습니다. 뭐냐면 안 되면 되게 하라. 특전사도 아니면서 이 말 많이 하시는 분들 많죠. 안 되면 되게 하라. 뭐 이처럼 되는 것과 하는 것, 하는 것과 되는 것, 이 두 가지 사이에는 굉장히 깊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되면 하는 것, 돼도 안 하는 것, 그리고 하면 되는 것, 또 해도 안 되는 것. 인생은 이 네 가지의 그림이 계속해서 그려지는 도화지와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상황을 잘 파악하면 좋은데 상황을 파악을 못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되었다고 해서 다 하는 것도 아니고 한다고 해서 다 된 것도 아닌데 다 되었다고 생각하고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되는 것과 하는 것에 대한 이 이야기를 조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되는 것과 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야고보가 이 이야기를 지금 누구에게 하고 있느냐, 누구를 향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믿는 사람들, 즉 믿음의 사람이 된 자, 된 사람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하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사람은 되었는데 무엇을 하지 않습니까? 믿음을 증명하는 행함이 없는 것이죠. 되었는데 하는 것이 없는 그 상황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가난한 형제에게 구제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평안히 가라, 따뜻하게 입어라, 배부르게 먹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속에 있는 생각이 입으로 나온다 하지 않습니까? 그 생각과 그 가치관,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과 지혜는 가난한 형제도 당연히 평안했, 평안할 수 있어야 되고, 가난한 형제라고 할지라도 추울 때는 따뜻해야 되고, 가난한 형제라고 할지라도 주릴 때는 배부르게 먹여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머리도 알고 마음도 알아서 입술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실제로 덥게 해라, 배부르게 먹어라. 그러니까 그 속에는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알고 있는 사람이고 그것을 자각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안 하고 있습니까? 실제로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는 손가락 하나 까딱 도와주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전에 어떤 분이셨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내 손에, 내 지갑에, 내 창고에 풍부한 응답이 와 있는데 네가 나눠주라고 내 지갑에, 내 창고에 주셨는데 가난한 자를 위해서, 어려움 당한 자를 위해서, 나그네를 위해서 계속 그렇게 기도만 하고 있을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렇게 의문을 던지시더라고요. 기도의 사람은 됐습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걸 아는 사람은 됐어요. 그런데 뭐가 안 됩니까? 기도의 응답을 사용할 줄 모르고 기도의 응답을 영위할 줄 모른다는 것이죠. 물론 기도해야 됩니다. 아니, 기도부터 먼저 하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말하면서 죽은 믿음이라는 이야기까지 꺼낼 정도로 왜 이야기를 하는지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되는 것과 하는 것에 반드시 일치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기는 되었는데, 믿는 건 되었는데, 되었는데 죽었더라. 다시 말해서 죽은 거나 마찬가지더라. 왜요? 꼼짝을 안 하고 있으니까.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얻지 못하고 지옥에 던져지면서 그토록 원했던, 내가 살아생전에 믿을 걸, 내가 믿을 걸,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 믿음이라는 귀한 보물을 선물로 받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다 감내하시면서까지 겨우 우리의 손에 쥐어주신 구원을 얻었는데 받고 나서는 입을 싹 닫고 꼼짝을 안 하더라. 그래서 나는 죽은 줄 알았네. 살아서 숨을 쉬는지 코에다가 귀를 대봐야지 알겠더라. 손목에 맥을 짚어봐야 알겠더라. 다시 말해서 믿음이 없는지 딱 불러 앉혀놓고 세례문답 하듯이 해봐야 그때야 알겠더라. 야고보의 말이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아, 요즘에는 아마 그런 것이 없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옛날에 운전면허증 중에서 녹색 면허증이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면허증에 도전하셔서 성공하시고 면허증을 딴 뒤에 시간이 지나니까 녹색 면허증이 나왔습니다. 그 녹색 면허증은 면허증을 딴 뒤에 일정 기간 동안 무사고, 무벌점을 자 이렇게 유지를 하면 나오는 뭐 명예로운 그런 면허증이었던 것이죠. 이 녹색 면허증이 있으면 이제 정기적으로 해야 하는 적성 검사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면제해 주거나 더 연기를 시켜주거나 그런 혜택들을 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면허증을 따두고 아예 운전을 한 번도 안 한 사람, 그러니까 사고도 없죠. 그러니까 벌점도 없습니다. 운전을 안 하니까. 장롱 면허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 녹색 면허증이 나왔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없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운전면허증이 있다는 것은 운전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나 그 면허증이 이 사람이 안전하게 운전을 잘 한다는 것을 보증하지는 않습니다. 된 것이지만 하는 것은 아닌 것이죠. 심지어 녹색 면허증이 있다고 해도 운전을 안전하게 잘하는 것과는 완전히 별개의 문제인 것처럼 된 것과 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시는 바가 아마 다르실 거예요. 제가 보았을 때 우리 수정교회 성도님들 가운데서는 믿음이라는 보물이 기본적으로 나타내는 행위가 뭐 없다거나 부족하거나 그런 분은 못 봤어요. 다들 수준이 높으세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다 칭찬하고 존경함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은 부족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나 자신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왜 이게 안 될까? 내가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삶 살고 싶은데 왜 이게 잘 실천이 안 될까? 믿음의 사람도 되었고 내가 직분도 얻었는데 왜 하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될까?
이런 분들에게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할 말씀, 수험생들도 머리끈을 싸매면서 그 위에 써놓, 써놓는다는 그 정신, 하면 된다. 그것을, 그 정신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된 사람이에요. 되었기 때문에 하기만 하면 진짜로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면 된다가 아니라 하면 될까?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는 이미 승리자입니다. 승리했어요. 그러므로 그 승리를 내 거로 만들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담대하게 도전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행함에 대한 갈급함과 부족함을 느끼시는 분들, 내가 죽은 믿음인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미 수준 있는 분들입니다. 하시면 된다는 거죠. 둘째로, 하는 것과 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앞뒤 순서만 좀 바뀌었지만 바꾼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담대하라 말씀하시기 전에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 이미 승리하셨고 그 승리 속에서 우리를 살아가게 하셨지만, 승리자로 만들어 주셨지만, 승리자가 되게 하셨지만, 그 실천하며 삶에서 살아가는 문제는 어우 만만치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것이죠. 십팔 절에 보면 행위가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나옵니다. 예, 너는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나는 행위가 있으니까 행위로 믿음을 내 믿음을, 내 믿음을 보여줄게. 너는 믿음을 어떻게 보여줄래? 본문에서 이 믿는 자에게 당연스럽게 따라가 나타나는 행위가 있어야 된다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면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서 나는 행위가 있다, 너 뭐 어떻게 보여줄래? 라고 말하는 그 사람이 반드시 믿음이 있다고는 보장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도 말하죠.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위가 있다. 자기가 믿음이 있다고는 얘기 안 해요. 어쨌든 행위로 내가 믿음을 보여주겠다라고는 얘기하지만 그 사람의 믿음은 인정하면서 자신은 행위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행위가 있어서 자신감 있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 그 행위가 그 사람의 믿음을 좋다고 완전히 증명한다고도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웃을 사랑한다고 해서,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냐? 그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믿음이 없으면서도 각 사람에게 주신 선한 양심과 또 그것을 따라서 착하고 바르게 그리고 섬김의 삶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선행을 많이 한다고 해서 구원을 얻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둘째로 말씀드리는 하는 것과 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선행은 하지만 구원자가 되는 것, 구원받은 사람이 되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것이죠. 야고보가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이런 것입니다. 선행으로 자기의, 자기 신이 구원을 얻는다고 사, 생각하는 그 사람들, 다시 말하면 착각이죠. 내가 선행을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는다고 착각하는 그 사람들을 복음으로 바르게 깨우치기 위해서, 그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담대하게 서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믿음에 합당한 행위를 보여주십시오. 야고보가 기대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제가 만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수정교회 성도님들께서 신앙생활에서나 사회생활에서나 살아가시는 모습을 쭉 지켜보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뭐 카메라 달아놓고 감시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성도님께서 제게 보여주셨어요. 성경의 언어를 빌려 말씀드리자면 선행과 구제함에 있어서 다비다와만큼 열심을 가지신 분들이 조용히 묵묵히 귀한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무슨 생각을 할까요? 하, 저분은 참 착하신 분이다. 참 사람 좋으신 분이다. 참 귀한 분이다. 그런 생각도 하겠지만 한마디로 한다면은 참 믿음이 좋으신 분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결론을 내리겠죠. 사람은 그렇게 판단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참으로 그 사람의 믿음의 깊이를 결정하고 알 수 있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은 아니죠. 각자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믿음의 깊이를 자신이 재어보아야 합니다. 나는 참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더 참고 더 열심히 더 많이 더 좋은 일에 힘쓰려고 하는데 이 내 마음의 기쁨과 보람보다는 섭섭함이나 공허함이 찾아올 때가 많다. 그런 경우가 있죠. 좋은 일 다 해놓고 이런 뒤에 내 쏘가리 하는 김새는 이야기를 어디 다른 사람한테 가서 털어놓기도 좀 어렵고, 한편으로는 참 내가 믿음이 있다 생각했는데 이 정도밖에는 안 되는 사람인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그런 생각을 하시는 자리까지 가신 것은 많이 되신 거예요. 보통 수준보다 많이 올라서셨어요. 내가 너무 기본이 안 되어 있다라는 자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기쁨과 감사의 원천이 되시는 성령의 충만을 더욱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이런 회의가 왜 찾아오느냐? 내가 더 한 단계 높은 신앙의 수준에 도달하고 싶은 마음, 한 걸음 더 제자도의 높은 수준의 발걸음을 내어딛고자 하는 그런 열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런 회의가 찾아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열심히는 하려고 하는데 뭔가 만족스럽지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는 것과 되는 것이 같지 않는 거예요. 나는 하는데 되는 것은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그런 이미 수준이 굉장히 올라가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정신, 마음가짐, 특전사 정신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안 되면 어떻게 하라? 되게 하라. 특전사들이 무슨 목숨이 두세 개 있는 것도 아니고 안 되니까 안 되는 거지 뭐 안 되는 걸 되게 한다고 그럼 말장난 아니냐. 근데 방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그냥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되든 안 되든 계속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안 되는 자신을 되는 자신으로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될 때까지 한다라는 정신으로 부딪히다 보면 어느덧 훈련을 통해서 그것이 훈련이 되어서 성장한 자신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꼭 두 가지 방법이라기보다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굳이 구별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이 두 번째 방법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열심히 좋은 일을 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을 하다 보면 나 자신이 성장해요. 그것이 정말 처음에는 가파르게 성장하는 그런 훈련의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성장하다 보면 이게 조금씩 정체되기 시작하고 시, 좀 천천히 가는 것 같은, 아이 좀 뭔가 퇴보되는 것 같은, 아, 뭔가 잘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 싶은 뒤를 돌아보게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답답하기도 하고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어, 내 믿음이 좀 부족해졌나라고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무슨 정신이요? 특전사 정신. 안 되면 되게 하라. 네. 이 이야기에 사실 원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것인데요. 마가복음 구 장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는 하나의 이야기에서 이 두 가지 말씀이 나오는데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하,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안 되는 게 어딨냐? 다 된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런데 실패했던 제자들이 마음이 불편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아니 우리도 믿음 웬만큼 괜찮은데 예수님 따라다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간 우리만큼 믿음이 더 좋을 사람이 어딨냐? 어제만 해도 아무것도 아닌 귀신이었는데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나? 믿음의 컨디션이 좀 다운됐는가? 아, 이것도 앞으로도 계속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아마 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유를 가르쳐 주세요.
너희가 실패한 이유가 뭐냐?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데, 사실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안 되는 것을 되게 하는 방법이 뭐냐? 너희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데 그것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 뭐냐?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데 이십구 절 말씀이죠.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내게 주신 믿음이 너무 뜨겁고 생명력이 넘쳐서 열심을 가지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구제하고 그런 일들을 통해서 믿음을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정체기가 찾아오고 가끔씩 지치고 그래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다 보면 거꾸로 내 믿음에 대한 어, 의심이, 의구심이 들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 믿음이 식었나? 처음부터 내 믿음이 조금 약했나? 그런 것들이죠. 안 될 때는, 그럴 때는 되게 하십시오. 무엇을 하면 된다고요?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살아가는 내 삶의 시간의 비중에서 일, 일의 비중을 뭐 줄이고 그런 것은 뭐 일단 두, 둘째 치더라도 기도의 비중, 기도의 시간을 늘릴 때가 된 겁니다. 기도 외에는 나타날 수 없는 일들이, 아, 왜 이렇게 답답한가? 왜 이렇게 진척이 없는가? 내 믿음이 이전에는 가파르게 성장하고 정말 뜨겁고 그랬는데 왜 지금은 식은 것만 같고 뭔가 안 되는 것 같고 정체되고 있는 것 같으냐? 그때는 기도하시면 됩니다. 막힌 것이 뚫리고 답답한 마음이 시원해지고 지쳤던 마음과 육신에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토록 바라보았던 내 신앙의 한층 더 성숙, 그것을 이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는 것과 되는 것, 이 두 가지가 다르다고 지금까지 얘기해왔지만 하는 것과 되는 것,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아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잡을 때에 야고보가 걱정하였던 것처럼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나아가서 이 균형을 좀 잘 맞춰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균형을 잘 맞추면 살아있는 믿음일 뿐만 아니라 나아가 우리 교회가 바라보고 있는 건강한 제자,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세상이 말하는 이 속담의 의미도 괜히 욕심내다가 두 마리 다 놓친다, 그것을 경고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본문에서 만날 수 있는 좋으신 예수님의 그런 배경은 적어도 한 마리는 절대로 놓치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뭐냐? 우리가 된 것입니다. 무엇이 되었습니까? 그리스도인 된 것, 믿음의 사람이 된 것, 구원을 인친자 받은 것, 천국을 약속으로 받은 것, 그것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 토끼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일처럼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인입니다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은 우리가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 행위를 통해서 얻게 될 것입니다. 믿음을 가짐으로써 자연스럽게 선한 행실이 따라오는 것, 그것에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행함을 통해서만 얻을 수, 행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 성장은 한계가 있어요. 물론 그것이 가파르게 우리의 믿음을 뜨겁게 만들고 훈련이 되게 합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 그리, 그냥 그리스도인도 아니고 성숙한 그리스도인, 더 나아가서 건강한 제자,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못한다고요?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 믿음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이 죄인의 믿음의 성장, 신앙의 성숙, 그것을 되게 하시는 길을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느냐? 기도다. 기도 외에는 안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치 계단을 오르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하루의 그런 삶에서도 기도로 한 계단을 오르면 그 다음에는 내 실천으로 한 계단, 실천으로 한 계단 올랐으면 그 다음에는 또 기도로 한 계단, 한 다리만 가지고 꽁충꽁충 오르는 것이 높은 계단을 올라갈 수 없듯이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잘 맞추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셔야 하겠습니다. 뭐 피곤하게 굳이 뭐 계단 오르듯이 성장할 필요가 있나? 그냥 대강 천국 가면 되지. 뭐 여러 가지 말씀을 가지고 권면을 드릴 수 있겠지만은 오늘 말씀의 교훈을 통해서 권면을 드리자면 나 자신의 성숙을 위해서 올라가셔야 돼요. 높은 곳에 소망을 두시고 희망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낮은 곳에, 이 땅에 썩을 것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천국에, 저 높은 곳에 하늘 보좌의 응답이 있는 높은 곳을 향하여서 한 계단 한 계단 믿음으로, 실천으로 한 계단, 기도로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로이 다가오는 한 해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셔서 살아있는 믿음, 나아가서 건강한 믿음의 사람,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공동체로 더욱 더 굳건히 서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